To the beat of battle drums, won't bite my stubborn tongue no more. They'll be hearing our
출발! 얘들아, 도와주러 왔. 곰은 하나도 안 무섭거든?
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.
와, 실력 발휘 해볼까? 곰이 모두를 지킬 거야.
꿰뚫어버려주마!
맛있는 거 먹자.
좋은 위치다.
와, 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 덤벼, 덤벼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제부턴 맛있는 거 먹자.
좋은 장소네. 응?
와, 아마도
준비 완료.
무섭지는 않아.
왈 다들 배고파? 맛있는 거 먹자.
저기 시, 시간에는 한도가 있다.
모두 힘내.
여기는 첸. 언제든 지시해줘.
떠, 떨어져.
여기로 해야지. 지시할 거 있어?
모두 힘내.
좋은 장소네.
여기는 첸. 화력으로 단숨에 제압한다.
구매 특제요리야. 궁이할 거야, 궁이할 거야.
나는 당신의 그림자.
각자 위치로!
이 칼이 아직 피에 목마르다고 말하고 있어.